감기기운 느낄 때 민간요법에 대해 알려주세요.
안녕하세요. 지식들지기입니다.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모과 모과차를 자주 마시면 가벼운 감기를 예방하고 치료할 수 있다. 모과차, 생강차, 유자차가 좋다. 모과와 유자에는 비타민씨가 많이 들어있어 감기 예방과 치료에 도움을 준다. 무 주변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무는 목의 통증과 갈증이 심할 때 효과가 크다. 강판에 간 무 사분의 한 컵에 끓는 물을 붓고 꿀을 타 마시면 된다. 배와 꿀을 섞어서 중탕에 복용하면 목 감기에 좋다. 입 안이 헐었을 때 무즙을 입에 물고 있으면 좋다. 부추, 마늘, 콩나물, 부추 등을 음식에 많이 넣어 섭취하는 것도 한 방법이다. 흰 쌀죽이 거의 다 끓었을 때 부추를 듬뿍 썰어 넣고 다시 푹 끓여서 먹으면 된다. 단 설사가 잦은 사람은 피해야 한다. 살구씨 살구씨 포지와 마른 들깻잎 팔 그램을 달여 하루 이 번 나누어 먹는다. 들기름과 꿀을 칠 대 삼으로 섞어 약한 불에 이십 분 끓여 반 숟가락씩 하루 삼 번, 식간에 먹되 먹은 후 세 시간 안에는 물을 마시지 않는다. 생강 콧물이 날 때는 생강을 갈아 따뜻한 물에 넣고 꿀을 타 마신 후 땀을 낸다. 홍차에 우유와 생강가루, 생강 토막을 넣어 만든 인디언차를 마시는 방법도 있다. 콩 백오십 그램, 생강 팔십 그램에 물을 넣고 진하게 달여 밥 먹기 삼십 분 전에 먹기도 한다. 가래, 코막힘 콧물에는 곶감 삼에서 사 개, 생강 한 뿌리를 적당량의 물에 달여 하루 한 번 자기 전에 마신다. 매운맛을 내는 생강은 땀을 내는 작용이 있어 해열제로도 이용되며 코막힘에도 효과가 있다. 양파즙, 비타민씨의 흡수를 촉진하고 콧물 감기에 효과가 있다. 양파의 껍질 가까운 부분을 갈아 차숟가락 하나 정도의 양파즙을 낸 다음 오에서 십 배의 뜨거운 물을 붓는다. 여기에 꿀을 타면 더욱 좋다. 오미자차 기침과 가래가 동반되는 감기에는 오미자차가 좋다. 특히 어린이가 기침을 하면 오미자에 맥문동 등의 한약재를 함께 넣어 달이면 효과적이다.
오미자 이십 그램에 물을 사백 밀리리터 정도 붓고 약한 불에 은근히 달여 삼분의 일로 졸아들면 꿀을 타서 마신다. 또 호박 일 킬로그램, 꿀 일 킬로그램, 마늘즙 백 그램, 오미자 오백 그램을 잘 섞어 따뜻한 곳에 삼, 사일 두었다가 세 숟가락씩 하루 삼 번, 밥 먹은 후 한 시간 뒤에 먹어도 좋다. 익모초 익모초 잎과 흑설탕을 섞어서 일 개월 동안 항아리에 저장하여 두었다가 액기스를 한 잔씩 복용하면 감기 예방에 좋다. 인동 덩굴 감기로 열이 심하면 물 이백 씨씨에 인동 덩굴 사십 그램을 넣어 백 씨씨가 되게 졸인 후 아침 저녁 하루 이 회 복용한다. 파파 뿌리 십, 이십 개를 썰어서 적당한 양의 물을 넣고 죽처럼 되게 달여 식기 전에 먹고 더운 방에서 땀을 낸다. 파의 흰 뿌리 부분은 감기로 인한 두통과 오한을 낫게 해준다. 코가 막혔을 때는 파의 흰 부분을 갈아 즙을 만들어 탈지면에 묻혀 코 속에 넣는다. 감기 기운이 느껴질 때는 파 머리를 진하게 끓여 마시고 열을 내면 해열이 된다. 생강과 마늘, 파에는 감기균이나 바이러스를 죽이는 효과가 있다고 한다. 팥팥 한 사발에 쌀 칠십 그램과 파 흰 뿌리 삼 대를 넣고 한 시간 정도 달여 한 번에 먹고 더운 방에서 땀을 내면 감기로 코가 막혔을 때 좋다. 팥 한 사발에 메밀 칠십 그램, 파 뿌리 삼 대를 한 시간쯤 달여 한 번에 다 먹은 다음 더운 방에서 땀을 푹 내면 효과가 있다. 삶지 않은 붉은 팥의 가루를 끓인 물에 풀어 먹고 땀을 내는 것도 열을 내리는 데 좋다. 표고버섯 표고버섯은 바이러스와 싸우는 인터페론을 만드는 다당류 고분자 물질이 많이 들어있어 감기에 특효다. 표고버섯 십오 그램에 물 세 컵을 붓고 달여 절반으로 졸인 후 하루에 삼에서 오 차례 나눠 마신다. 도라지 도라지의 겉껍질에는 사포닌이 많이 함유되어 있으므로 벗겨내지 말고 깨끗이 씻어 달이도록 한다. 지금까지 지식들지기였습니다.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 감사합니다.